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하나님은 우상과 달라요. 시편 백삼십육 편. 모든 나라의 우상들은 은이요 금이며 사람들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상들은 입을 갖고 있지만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우상과 같습니다. 우상들은 의지하는 모든 자들도 그와 같을 것입니다. 기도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후 사람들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고 숨겼어요. 사람들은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신을 원했어요. 하나님은 달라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하시고 우리를 쉬지 않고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이루어주세요. 혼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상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보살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